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 네 화분 올려봅니다. 네, 할인에 할인 많이 해드리니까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영, 영신다육 사시면은 어, 삼만 원 이상 사시면은 어, 친환경 영양제가 네 서비스로 갑니다. 영양제 이제 봄 돼서 다육이나 식물이나 모든 식물에 어, 쓸 수 있는 영양제인데요. 네, 적당량 희석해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네. 자, 이백팔십이 번부터 갑니다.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삼 점 오, 높, 어, 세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칠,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웃어요 가방이고요. 네, 이렇게 엄청 큽니다. 자, 쌀, 어, 오천 원씩 세일하실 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늘색 있고, 네, 아이보리색 있고, 분홍색 하나 있네요. 자, 이백팔십이 번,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팔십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칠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얘는 와인잔이고요. 엄청 가볍습니다. 네, 가볍고 물마름이 아주 좋습니다. 네, 여름에 물마름 이제 돌아오니까 네, 엄청 좋죠? 자, 이백팔십삼 번, 네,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팔십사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십칠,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음, 색깔은 여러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 색깔 농분이고요. 자, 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 깔끔하니 아주 그림도 이쁘게 잘 그려진 화분입니다. 네, 수제 화분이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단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색깔별로 색깔을 파란색 있고 연분홍색, 이거 아이보리색, 네, 이거 진녹색, 네, 파란색, 어, 보라색은 연, 연보라색, 네, 분홍색도 있고요. 자, 이백팔십사 번 만 육천 원짜리 만 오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새로 들어온 겁니다. 자, 이백팔십오 번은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구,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어, 얘는 맷돌, 네, 화분, 네, 마블 화분이라 얘는 물마름이 좋습니다. 네, 맷돌 화분. 자, 이백팔십오 번 만 이천 원입니다. 이백팔십오 번이 두 개네. 못 살아. 제가 번호를 이백팔십육 번에 해야 되는데, 네, 잘못했네요. 자, 이백팔십오 번에 얘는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십 똑같아요. 거의 비슷한데, 어, 이백팔십오 번으로 할게요. 만 이천 원씩 양쪽에, 네, 사람하고 토끼하고 있어요. 그래서 토끼 주시라고 하면 토끼. 자, 토끼 화분은 요렇게 절구통이에요. 음, 맷돌 절구통, 네, 토끼하고 사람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주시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백팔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만 이천 원씩에 가겠습니다. 이백팔십육 번은 네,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건 세 개 남았어요. 아주 아주, 네, 가볍고, 네, 물마름 좋은 화분. 네. 자, 이렇게 세 개. 보라색 꽃 하나 있고 분홍색 꽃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이백팔십육 번. 자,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백팔십칠 번은 홍조분입니다. 네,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홍조분. 네, 세일에서 오천 원이나 세일할 때 사시기 바랍니다. 어, 홍조분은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겁니다. 무늬만 조금씩 다르고 거의 다 똑같은, 네, 톤이고, 그 다음에 색깔이 조금씩 이런 색깔 나는 것도 있어요. 파란색보다 좀 더 옅게, 네, 두 가지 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백팔십칠 번 가로가 이만 오천 원짜리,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백팔십팔 번 가로가 구, 높이가 팔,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얘도 홍조분이고요. 색깔이, 네, 어, 옆에 거하고 색깔은 똑같고요. 뭐 그림은 조금씩 다릅니다. 이 꽃무늬들이. 네, 이렇게. 자, 홍조분, 네, 가로가 구, 높이가 팔, 만 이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자, 국내 수제화분이고요. 얘도 가로가 십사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만 이백팔십구 번이었습니다. 자, 색깔은 노란색. <laughs> 얘는 무늬가 안 들어갔고 살짝 이거 무늬만 들어갔네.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무늬가 다 들어갔어요. 사각형으로. 그 다음에 분홍색 있고요. 자, 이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습니다. 다 각기, 어, 색깔이 다 달라요. 자, 이백팔십구 번 이만 원짜리 만 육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이백구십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정사각이고요. 네. 네, 선인장 수자분입니다. 색깔은 다 비슷비슷하고요. 여기 색깔이, 이 화분 색깔이 여기 빨간색, 요렇게 파란색, 분홍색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백구십 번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엄청 세일하죠. 자, 이백구십일 번 다나공방 가로가 십삼, 높이가 구 점 오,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어느 다나공방은 딱 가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다 알 겁니다. 자, 색깔은 파란색, 검정색, 분홍색, 흰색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색, 무늬는 조금씩 다른 거 아시죠? 네. 이백구십일 번 만 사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백구십이 번은 토우분 세 개가 나갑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이십이 점 오, 이만 육천 원짜리 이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토우분 얘는, 어, 많이 팔렸어요. 네, 이제 딱 여섯 개 남았네. 네, 파란색, 그 다음에 요렇게 색깔, 뒤에 이 색깔. 네.
자, 이백구십이 번. 자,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육천 원짜리 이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것도 토우분이고요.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점 오, 만 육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엄청 이쁘게 생겼죠? 손잡이도 있고 주전자 마냥. 네, 화분이 꽃 모양이 있고요. 네, 토화분. 자, 한 가지 색상입니다. 자, 만 육천 원짜리 이백구십삼 번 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구십사 번도 토화분입니다. 자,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삼, 만 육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요렇게 양쪽으로 고리가 달려 있고요. 네, 이렇게 다 똑같아요. 무늬랑 색깔이랑. 자, 이백구십사 번 만 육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갑니다. 자, 이백구십오 번은 수제화분이고요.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삼, 이만 이천 원짜리 만 칠천 원까지 세일하겠습니다. 자, 오천 원 세일하면 저희 남는 거 없어요. 수제화분은, 어, 들어오는 가격이 비싼 거 아시죠? 네, 일반 화분보다 훨 비싸게 들어옵니다. 자, 꽃 모양이 해바라기 있고요. 물마름이 좋아요. 이거는 엄청 가볍고요. 네. 자, 이백구십오 번 만 칠천 원씩에 가겠습니다. 자, 이백구십육 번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점 오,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무늬도 딱 똑같고 색깔도 다 똑같습니다. 얘는 어, 제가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씩 가니까요. 자, 이백구십육 번 네 개 만 원씩에 가겠습니다. 이백구십칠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넓적화분 이것이 원래 네 가지 색이 있었는데 주황색만 새로 들어와가지고 다른 색이 다 빠지고 없어요. 자, 주황색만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구, 이백구십칠 번. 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이백구십팔 번 가로가 팔, 높이가 구, 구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한 가지 색상이고 한 가지 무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얘는 네, 들어올 때부터 엄청 많이 팔았는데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백구십팔 번. 자, 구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백구십구 번은 가로가 칠, 높이가 십 점 오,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어, 색깔은 네, 녹색 있고, 그 다음에 주황색 있고, 그 다음에 하늘색. 아, 이제 흰색은 한 개밖에 안 남았네. 네. 이제 마, 마무리 돼간 것 같습니다. 칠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이백구십구 번. 자, 삼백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얘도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주황색하고 녹색하고. 네, 정사각이라 아주 신기도 좋고 가지런히, 어, 가지런히, 네, 진열하기도 편한 화분, 사각 화분입니다. 삼백 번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삼백일 번 가로가 구, 높이가 구, 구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도 네 가지 색상이 있고 아주 깔끔하게 떨어진 화분. 네, 자, 파란색 있고 흰색 있고 노란색 있고 주황색 네 가지 색깔이 다 있습니다. 얘는. 자, 삼백일 번 구천 원짜리 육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삼백이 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구, 높이가 구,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어, 이것밖에 안 남았구나. 네, 요렇게 좀 높은 분이고요. 네, 구 센티미터나 돼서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색깔이 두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보라색 톤 나는 거하고, 네. 자, 삼백이 번, 자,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안 누르고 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좋아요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